자, 오늘은 브루클린 다리를 가볼 겁니다. 뉴욕 하면 브루클린 다리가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있는 여기 타임스퀘어에서 브루클린 다리까지 지하철을 타고 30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브루클린 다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저께 타임스퀘어 근처에 있는 다리가 있는데 그 퀸즈버그 다리가 브루클린 다리인 줄 알고 그까지 걸어갔다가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 다리가 아니어서 헛걸음했다가 <laughs> 오늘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오케이. 런던도 그렇고 뉴욕 지하철도 그렇고 contactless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돼! 가버렸어. 안돼. Contactless가 잘 돼 있어서 여기 카드에 이렇게 와이파이 모양이 있으면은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뭐 저희 애플페이나 삼성페이도 지하철에서 사용 가능하다고 하는데 예전에는 이런 contactless 기능이 없어서 메트로 카드 뭐 이런 걸 만들었어야 됐대요. 지금은 contactless로다가 와이파이 모양의 카드가 있으면은 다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런던이랑 똑같이 미국도 지하철로 들어오면은 핸드폰이 안 터진다고 합니다. 미리 구글맵스로 본인이 가야 될 행선지를 캡처를 해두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지하철에서 내렸고 나갈 때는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이런 식으로 나가면 된다고 합니다. 브루클린 다리에 입성했습니다. 다리를 보시면 이렇게 나무로 만들어져 있네요. 아, 멋있다. 브루클린 다리도 있고 지금 이렇게 브루클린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 멋있네요. 그리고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부위가 밑에를 보시면 나무인데 나무 틈 사이를 보면 보이세요? 바닥이 물입니다, 물. 그래서 <laughs> 밑에 바닥이 보여서 엄청 무서웠을 것 같아요. 뒤에 브루클린 다리를 보니까 되게 멋있네요. 브루클린교 왼쪽을 보시면 파란색 다리가 보이는데 저 파란 색깔 다리는 맨해튼 교라고 합니다. 저것도 멋있네요. 멋있다.
이제 브루클린교를 밑에서 바라봤을 때 사진이 잘 나오는 spot이 있어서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다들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브루클린교에서 여기까지 가는 데는 덤보라고 검색하셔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브루클린교 내려서 덤보까지는 걸어서 한 5분에서 6분 정도 거리라고 하네요. 맨해튼교입니다. 맨해튼교 view로 해가지고 사진을 많이 찍으러 온다고 하더라고요. 덤보 가는 길에 이런 viewpoint가 있으니까 이쪽에서 사진 찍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덤보 쪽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왼쪽에 브루클린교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이런 식으로 맨해튼교를 볼 수 있습니다. 덤보에서 이제 자유의 여신상을 보러 가려고 경로를 찾아보니까 여기서 페리를 타고 이동을 하는 게 제일 빠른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페리를 이용해서 가보겠습니다. 안녕. 저는 Pier 11 Wall Street로 가야 돼서 덤보에서 한 정거장만 지나서 가겠습니다. Is it going to Pier 11?
Pier 11, one stop.
Thank you.
Like 3 minutes away. Hello.
타자. 아, 좋은데? 예상치도 못하게 이렇게 브루클린 다리랑 보고 무슨 다리, 베를린 다리였나? 아닌데, 무슨 다리를 지나가는 배를 탈 수 있게 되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타보자, 타보자. 내부는 이렇게 돼 있네요. 내부. 밖에 또 뭐가 있나? 브루클린 다리, 아, 까먹었어. 난 2층에 앉아야지. 이 페리를 타고 가는 거야. 페리 내부는 이렇게 생겼네요. 싹 둘러보고 2층 올라가야지. 이제 자유의 여신상이 있는 섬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게 자유의 여신상 귀인가 봅니다. 사이즈가 제 손이 이따만데 이거 이따만합니다. 와, 진짜 크다. 자유의 여신상이 만들어진 과정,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자유의 여신상의 발을 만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유의 여신상의 횃불입니다. 저기 오른손에 들고 있는 횃불이 이 횃불입니다. 딱 자유의 여신상의 얼굴. 오, 뭐야 이거? <laughs> 됐다. 저기 이제 이 큰 월에 제 얼굴이 나올 거예요. 언제 나오나? 나왔다. <laughs> 여기 있어. 이건 자유의 여신상의 수축판입니다. 코를 많이 만졌나봐요. 코가 엄청 반질반질하네. 꽃기름인가? 자세를 보시면 왼발은 앞에 나와있고 오른발은 이렇게 뒤로 나와있어요. 그래서 뒷발이 이렇게. 그리고 밖에 보면 진짜 자유의 여신상. 진짜 자유의 여신상입니다. 지하철 타러 가다가 9.11 추모공원이 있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규모가 장난 아니네요. 보시면 여기 이렇게 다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아무래도 9.11 테러로 인해서 사망하신 분들의 이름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물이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피제리아에 왔습니다. 1927년인가 그때 만들어진 피자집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다 간답니다. 완전 진짜 뉴욕 현지 피자집 같은 느낌이에요.
와. 아, 이렇게 크다고? 예. 맛있겠다. 사이즈가 맛있겠는데? 반반 시켰습니다. 하나는 추천해달라고 해가지고 분파이로 시켰고 나머지 하나는 오리지널로 시켰습니다. 이게 분파이고 이게 오리지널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와, 치즈. 와, 분파이부터 먹어볼게요. 맛있다. 도우가 엄청 얇은데 엄청 쫄깃쫄깃해. 그리고 토마토 소스가 엄청 맛있네. 빵 끝이 엄청 고소해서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 담백하다. 자극적이지가 않네요. 이번에는 오리지널. 아, 씨, 너무 큰데? 이게 medium 사이즈라고? 담백하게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 뭔가 많이 들어가서 자극적이게 보일 수 있는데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느끼한 감이 단 한 개도 없어요. 아, 지금 또 이렇게 waiting이 또 있습니다. Waiting. 피자랑 맥주 하나 해가지고 40달러인데 팁 포함해서 47.93달러. 아, 씨, 살벌하다. 47.93이면 하, 얼마야 이게 도대체. 와, 64,000원이야. 64,000원. 아, 씨. 그래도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다행입니다. 아, 진짜 찐 현지 뉴욕의 피자 맛인 것 같습니다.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 경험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Top of the Rock 가서 야경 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겼는지 police line을 쳐놓고 못 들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하늘에는 헬기가 계속 한 곳을 쳐다보고 있고 경찰은 police line을 쳐놓고 지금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습니다. 저기 앞에서부터 저기 길 끝까지 경찰이 빼곡하게 있습니다. 무슨 일이지? Top of the Rock에 왔습니다. Hi.
So you're gonna go around the corner. They're gonna give you a timer.
Thank you. 티켓을 얻었습니다. Can I go there?
Sorry? How can I go to...
Right here. Wrap around.
뭐야, 좀 복잡하다. Hi. 뭐야? Go straight? 뭐야? 뭐지? 그냥 바로 전망대 갈 수 없나? This way, turn. 뭐야? 미안해. How can I go to... 아, 엄청 빨리 올라간다.
Welcome to Top of the Rock. 3 levels of inspiring views and exciting experiences await you.
So right this way and make a right.
더 올라갈 거야. 나는 끝까지 올라갈 거야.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어, 뭐야? 무서워. 너무 어두운데? 헐, 설마. 이 야경을 기억하고 싶은데 까먹을 것 같습니다. 벌써 아쉽습니다. 멘트가 좀 좋았던 것 같아서 살려야겠어. <laughs> 그래서 지금 이렇게 뉴욕의 야경을 담아보겠습니다. 이렇게라도 기록을 남겨서 나중에 영상으로 보면서 기억을 다시 더 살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야경을 끝까지 내가 머릿속에 기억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For visiting Top of the Rock, we invite you to explore the rest of Rockefeller Center and hope you'll come back to visit us again soon.
One. You need
Please exit to the gift shop ahead and enjoy the rest of your visit to Rockefeller Center.
너무 귀찮게도 뉴욕의 마지막 밤은 다른 숙소로 옮겨야 됩니다. 예약이 꽉 차 있어가지고 연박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dormitory로 가기로 했습니다. 공항에 가기 편하도록 지하철과 가깝고 후기가 괜찮은 dormitory가 있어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짐 들고 숙소 옮기는 게 제일 귀찮아 진짜. 가봅시다. 호스텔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체크인 시간이 오후 4시부터 체크인인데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여가지고 이게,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아, 아니요. 그냥 저 개인적으로 찍는 거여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씨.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갤러거 스테이크하우스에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런치 가격으로 29달러밖에 안 한다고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기를 찾아보니까 한국인들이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인들의 후기가 좋은 걸 보면 우리 입맛에 맞는 게 아닐까. 그리고 뉴욕에서 런치 가격으로 29달러인데 에피타이저, 스테이크, 디저트까지 다 나오는 거는 엄청난 가성비다 라고 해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찾고 있습니다. Dry aging. 와, 엄청 많다. 신기하다. 갤러거 레스토랑 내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네. 그리고 이게 한국인을 한쪽으로 몰아준다고 해서 가보니까 <laughs> 한국인이 많네. <laughs> 이게 몰아준다는 말이 사실이었어요. 가격이 바뀌었습니다. 32달러. 처음에 오자마자 바로 얼음물을 줍니다. 버터에 소금 올라가 있는 거. 이게 식전빵. 오케이, 먹어보자. 빵 더 먹고 싶은데 나중에 스테이크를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먹지 않겠습니다. 안 먹을 거야, 참을 거야. 근데 빵이 너무 맛있어. 에피타이저로 오늘의 수프가 나왔어요. 토마토 스프에 콩이 들어가. 먹어야지. 당근 있고 고기 있고 야채들 있고 그냥 토마토 스튜 같은 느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그런 맛입니다. 맛있어. 이게 medium rare로 시켰고 quality. 어우, 맛있겠다. 그리고 이거는 핫소스입니다. 핫소스. 핫소스 찍어가지고.
Potato 진짜 맛있다. 치즈케이크입니다. 옆에 딸기도 있고 아이스크림인가? 먹어보자. 맛있다. 가격은 34.84. 팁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기본 팁이 18, 팁 18% 해가지고 총 40.6달러 줬습니다. 54,200원. 이 정도면 괜찮다 진짜. 와, lunch로 먹기 좋습니다. 잘 먹었당. 제가 아까 호스텔을 체크인 하는데 체크인 시스템이 좀 희한하더라고요. 셀프 체크인 느낌인데 QR코드를 찍으면 제 신상 정보랑 예약했던 예약 넘버 입력하고 제 여권 사진도 사본을 찍어야 되고 100달러의 deposit이 있기 때문에 카드 번호도 손수 입력해야 되고 이것저것 체크해야 될 게 뭔가 많더라고요. 복잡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헤매고 있었는데 60대 정도 돼 보이는 한국인 어르신분도 헤매고 계시길래 제가 체크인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러고 브로드웨이 뮤지컬 알라딘을 예매를 했는데 그 어르신분도 알라딘을 예매를 했다는 거예요. 저랑 같은 시간대에. 그래서 알라딘을 같이 보러 갈 것 같습니다. 알라딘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결제를 201불 주고 했거든요. 27만원 정도? <laughs> 자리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1층에 저 뒷좌석이거든요. 근데 타임스퀘어 쪽에 티켓 부스에서 사면은 엄청 싸게 주고 살 수 있다고 해서 같이 뮤지컬을 보러 가고 있는 형님께서는 1층 앞쪽 좌석 맞으시죠?
Yes, B2예요. B2.
아, 두 번째 줄이신데 와, 73불 주고 사셨다고 합니다. 와, 진짜 거의 10만원 돈 아니에요. 아, 진짜 억장이 무너진다 진짜. 2배 이상 차이 나는데 저보다 자리 훨씬 좋으십니다. 이래서 좀 알아보고 가야 돼. 아, 멍청 비용을 이렇게 써버렸습니다 지금. 뭐 돈을 쓴 거는 쓴 거고 재밌게 뮤지컬을 관람하면 그걸로 된 거지 뭐. Welcome to 알라딘. 야하. 자리가 나쁘지 않은데? 아니 좋은데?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Q7 좌석인데, 아 근데 이걸 27만원 주고 했다고? 아 여러분 꼭 티켓 부스에서 꼭 사세요 진짜. 저처럼 멍청하게 인터넷 주고 사지 말고 진짜.
나중에 이제 페루, 볼리비아, 뭐 아르헨티나 뭐 이런 데 가면 궁금한 게 막 생긴 거거든요.
네. 네.
그럴 때 저한테 <laughs> 물어보시면 제가 그래서 이렇게 카톡
그럼 저야 감사하죠. 여행이 거의 마무리가 되고 계시는 건가요?
호주로 가서 한 일주일 보내고 귀국하면 이제 3달이 끝납니다.
큰 탈이 없으셨던 거죠?
그죠? 예.
다행입니다 진짜.
예, 꾸역꾸역 여기까지.
오늘은 멕시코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맨해튼 시내에서 존 F 케네디 공항까지 가야 됩니다. 뉴욕 지하철 적응이 안 됩니다. 이거 노선이 너무 많고 노선이 너무 복잡하고 street도 여러 가지고 너무 헷갈려요. 계속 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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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거든요. 시간대별로 계속 열차 노선도 바뀌어가지고 힘들다 진짜. Go! Air train to John F. Kennedy Airport. 가자. 아, 불렸다 불렸다. 줄이 좀 길어서 줄 다 줄어들 때까지 빨리 먹어야겠다. 피자만 빨리 먹어야겠어. 마지막 마지막. 그래서 여기서 칸쿤까지 가는데 4시간, 4시간 반 정도 소요된다고 해서 도착한 다음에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